제 이름은 박영춘입니다. 저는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났고 초중고를 춘천에서 마치고 서울대학교 경제과에 진학을 하고 그 위에 이제 행정고등고시를 봐서 한 이십이 년을 정부 경제부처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파란색 뽑으셨고요.
아, 네.
네. 내가 생각하는 현 춘천시장은 몇 점인가요?
역량은 구십오 점. 그러나 그 주, 본인이 갖고 있는 중앙정부 네트워크가 활용되기에는 좀 아쉬운 한 칠십 점? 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옛날 직장에서 지켜본 우리 선배님은 기획재정부나 총리실 등 다양한 업무를 많이 경험을 하셔서 복잡한 춘천시 현안을 구상하고 가시는데 엄청난 능력이 있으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정말 아쉬운 것은 지금 윤석열 정부 하에서 지금 야당이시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본인이 갖고 있는 강점과 네트워크 역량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을까? 그 점에서는 조금 좀 우려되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두 번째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또 파란 거네요.
똑같이 이번에는 좀 쉽습니다.
아, 나의 엠비씨.
아시겠지만 나의 엠비티아이는
아, 해봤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첫 글자는 저는 E입니다. E. 그래서 이엔에프제이. 아마 이엔에프제이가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은 사교성 있고 외향적인, 아, 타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엔에프제이. 그래서 제가 여기 나올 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로 알고 있어서 주저주저 많이 했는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의외로 제 숨겨진 재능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예, 이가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매콤한 질문을 뽑으신 것 같습니다. 앞줄 한번 보여주십시오.
<laughs>
네, 역대 춘천시장 중에 출마 예정자님께서 생각하시는 worst 패스하신 이유는 어떤 건지요?
알아, 패스. 아, 그래도 아무래도 그렇지 worst 한 분을 지목한다는 게 제가 정치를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좀 너무 가혹하다 이렇게 느껴져서 제가 이 부분은 또 이게 그래도 고향 분이시잖아요. 아, 고향 선배님한테 worst라고 딱지를 붙이는 거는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예. 시민분들이 대충 알고는 계시겠죠, 뭐 각자. 예.
다시 보겠습니다. 하나, 맞으시죠? 앞으로 <laughs> 네, 역대 춘천의 국회의원 중 베스트 의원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다행히 베스트네. 한 분을 꼭 꼽으라면 아무래도 저는 한승수 전 총리님을 아, 꼽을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느 국회의원보다 우리 지역에 많은 예산과 재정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많이 애쓴 걸로 알고 계십니다. 다만 중앙정치에 좀 바쁘시다 보니까 뭐 간혹 아, 지방과의 어떤 고향과의 스킨십 뭐 이런 얘기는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뭐 능력이나 인품이나 또 보여주신 성과면이나 이런 거로 봤을 때 정말 우리 고향이 다시 한번 배출하기 쉽지 않은 총리님까지 역임하신 그런 훌륭하신 선배님이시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고향이 아, 다시 한번 좀 그런 역량 있는 중앙 무대에서 정말 덥석덥석 큰 예산을 우리 춘천에다 갖다 넣을 수 있는 그런 분을 좀 많이 키웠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보겠습니다.
아니 좀 이렇게 소프트한 거 없나요?
자, 질문지 이쪽으로 펼쳐봐 주시겠어요?
아,
네.
저도 이 부분이 엄청 안타깝습니다. 진짜 제가 국회의원 하는 이유 중에 아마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것도 됩니다. 지역에서 미래를 도모하고 싶은데 마땅히 갈 번듯한 일자리가 없다. 그 부분은 여기서 일할 수 있는 번듯한 기업의 존재가 가장 중요하다. 제가 같은 재계의 네트워크를 최대한 활용해서 어, 삼성이 됐든 현대차가 됐든 롯데가 됐든 우리 대학 졸업생들이 뭔가 삼성과 관련된 현대차 관련된 명함을 들고 춘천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을 구현해내는 것. 그것이 제 꿈 중에 하나고, 삼성이나 현대차, 에스케이의 엄청난 경험과 고급스러운 기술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학교 현장에 접목시켜서 우수한 인재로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드리겠다. 그 부분도 제가 감히 우리 청년들에게 드리는 약속입니다.
매콤한 질문 마지막입니다. 네.
어, 아, 보라.
보라색입니다. 똑같이 앞쪽으로 질문 주세요. 닭갈비와 막국수가 있는데요. 일 인분의 평균 가격은?
일단 막국수는 제가 뭐 여러 다니지만 일반 막국수는 아마 팔천 원, 구천 원대인 것 같고, 순수 메밀로 가면 만 원 받더라고요. 네, 순수 메밀로 가면. 그리고 닭갈비는 많이 올라서 요즘 만 사천 원 정도 받지 않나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아, 아무래도 그 우리 물가, 밥상 물가 때문에 아마 고민인 것 같은데, 최근에 그 최저임금 지난 정부에서 너무 무리하게 올려서 진짜 그 영업장에 일하는 분들의 숫자가 많이 줄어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요즘 닭갈비나 막국수제 거기에 진짜 막 좀 충분한 서비스가 돼야 그때 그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요즘 옛날보다 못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어떤 후보보다도 자신 있다. 그 말씀은 제가 자신 있게 우리 춘천시 유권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어렵고 힘들 때 아, 잊지 않고 또 제가 이제 정치한다 그러니까 초심을 잃지 말아라는 말씀을 우리 지역 주민들 만날 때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하여튼 저 자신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되돌이켜보는 노래는 그날이 오면입니다. 그날이 오면. 한 줄기 강물로 흘러 고대 땀방. 그날은 그때 당시는 이제 민주화의 그날이겠죠. 이제는 선진화의 그날이고, 오늘 제가 춘천에서 출마를 하는 그날은 춘천이 정치 명실공히 강원도의 정치 일 번지 그리고 경제 일 번지로 다시 우뚝 설 수 있는 그날이 오면을 염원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시 한번 대학 시절 불렀던 그날이 오면의 노래를 되부르곤 하겠습니다. 네, 춘천에 제가 다니면서 춘천도 새로운 변화, 새로운 기회를 잡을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춘천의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가져오고 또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수 있는 힘과 경험과 역량과 네트워크가 있는 국회의원, 아, 사 년의 우리 춘천의 발전을 위해서 가장 훌륭한 선택이 될 것인가, 우리 시민들께 감히 제가 여쭙고, 그런 면에서 아직 부족한 게 많고 채워야 할 것이 많은 박영춘이긴 하지만 믿고 지지해 주시면 그 새로운 변화, 새로운 기회를 잡는데 제 경험과 역량과 온 힘을 쏟아 꼭 이루겠다는 말씀을 우리 유권자분들께 드리겠습니다.